앞서 스물일곱 개 광주 전남 기초자치단체의 종합평가 결과를 보셨는데요. 이번엔 좀 더 세분화해 전남의 스물두 개 시군 가운데 다섯 개 시의 종합평가를 분석한 결과 순천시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
전남 스물두 개 기초자치단체 가운데 시 단위인 다섯 개 지자체의 종합평가 결과를 분석해봤습니다. 순천시가 일 위를 차지했고 여수시, 광양시, 목포시, 나주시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. 순천시는 평가 비중이 오십 퍼센트인 주민만족도에서 다섯 개 시 가운데 최고 점수를 받았습니다. 행정서비스와 재정역량에서도 좋은 평가를 얻어 이 위와 점수차를 두 배 이상 보이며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여수시는 주민만족도와 재정역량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지만 행정서비스에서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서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. 주민만족도에서 평균 이하 마이너스 점수를 받은 광양시는 다만 행정서비스와 재정역량에서 다섯 개 시 가운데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아 삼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 목포시와 나주시는 앞선 세 개 시와 달리 종합평가에서 평균 이하 수준을 보였습니다. 목포시는 주민 만족도가 다섯 개 시 가운데 가장 낮았고 행정서비스와 재정 역량은 평균보다 약간 높은 수준을 보이면서 종합 마이너스 오 점 영삼 점을 받아 사 위를 기록했습니다. 나주시는 다섯 개 시 가운데 유일하게 주민 만족도와 행정서비스 두 가지 지표에서 모두 평균 이하 점수를 기록했고 재정 역량도 최하위 수준을 보이며 꼴찌로 나타났습니다. 전남의 시 단위 순위 결과는 세 개 지표 가운데 단체장 역량, 환경, 복지 등을 평가한 주민 만족도가 가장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.